합성함수라는 말하고 역함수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별거 없거든. 합성함수는 대입만 잘하면 돼. 역함수는 이항만 잘하면 되거든. 그런데 말뜻하고 기호가 좀 새로워서 말뜻하고 기호가 좀 새로워서 그 기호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 자, 이렇게 이제 수학에서 저 동그라미라는 새로운 기호가 나와요. 동그라미라는 새로운 기호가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 함, 함수는 사람이라고 했죠. 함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스웨덴에 보면 스웨덴 영화 중에 인간지네라는 B급 영화가 있어요. 인간지네. 어, 미친 영화야. 십구 금이라 니네 아직 못 볼 텐데. 스웨덴에 의사가 사람들을 잡아다가 사람을 지네로 만들어. 어떻게 만드냐? 좀 미친 영화인데. 사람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이 사람 똥꼬에다가 다른 사람 이름을 꼬매. 아, 미친 영화지. 그 말도 안 되는 뭐, 뭐, 뭐 스릴러 영화인데 이렇게 꼬매서 인간 지네를 만들거든. 근데 선생님이 이 영화를 보면서 무릎을 팍 쳤죠. 야, 이거 합성함수 설명하기 딱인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뭐냐면 함수는 사람이라 그랬지. F라는 함수가 있어. 입이 X야. 내장이 에프엑스고 똥꼬가 Y야. 그지? F야 이름이. G라는 애가 있어. 입이 X고 내장이 지엑스고 똥꼬가 Y야. 그래서 에프엑스는 내장이 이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할게. 지엑스는 내장이 엑스제곱이라고 할게. 자, 그러면 F 동글뱅이 G는 뭐냐면, F 동글뱅이 뭐냐면 얘가 그 미친 의사한테 잡혀간 거야. 아까 얘기했지만 얘 인간 둘이 미친 의사한테 잡혀가서 의사가 꼬맨 거지. 근데 누가, 야, 누가 똥꼬에다 입을 댈 거냐가 중요하잖아 지금. 그냥 그냥 여기까지 알아듣겠니? 누구 똥꼬에다 누구의 입을 꼬매냐가 중요한데 이 순서가 의미가 있는 거야. G의 똥꼬에다 F를 꼬매요. 뒤쪽에 있는 애가 좋은 거지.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왜요? 약속이야, 약속. 뒤에 있는 애에다가 울고 있어요. 내장이 지엑스지. 이 똥꼬에다가 얘도 G지. F를 꼬매는 거야. F의 입을. 얘도 울고 있어. Y가 나오는 거지. 자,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자. 이해 가겠니? F 동글뱅이 지 일이라고 하는 건 이 기호는 G가 뭘 먹었다? 일을 먹었다는 뜻이죠. 이해가니? 그럼 지 일은 얼마야? 일 되니까 일이 되겠지. 일이란 똥을 누가 먹어? F가 먹어요. 그래서 에프엑스는 뭔데? 이엑스 플러스 일이지. 너무 더러워. 아니, 너무 막 몰입하지 마. 상상이잖아. 상상이잖아. 뭘 그렇게 어 막 이런, 이런 필요까지는 없잖아. 그럼 똥으로 뭐 쓰자는 거야? 삼을 써야겠지. 자, G가 이를 먹었어. 그럼 이는 내장에 들어오면 얼마가 돼? 사가 되겠지. 이, 사를 F가 먹으니까 사, 이, 팔 얼마가 되겠어? 구가 되겠죠. 이해가냐? 그러면 하나를 먹으면 똥이 하나만 나오지? 이게 새로운 함수란 말이야. 이해가냐? 이걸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하고 기호로 뭘 쓴다? 동글뱅이를 쓴다. 얘가 확대지? 응. 자, 그래서 이걸 기호로 써볼게. 기호. 그래서 이거는 함수고 관계식으로 쓰면 이렇게 돼. F 동글뱅이 지엑스고, 자, 이걸 기호로만 써본다 선생님이. F 동글뱅이 지엑스는 이거는 지금 기호고 조금씩 식으로 바꿔가는 거야. 그럼 F에 지엑스라고 이렇게 기호를 썼는데 우리가 이거 많이 본 식이에요. 이거 지금 원래 F의 뭐 자리죠? X자리죠. F의 X자리에다 뭘 넣었다? 지엑스를 넣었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이해 가겠냐? 그러니까 이거는 뭔 거야? F의 X에다 뭘 넣었어요? 지를 넣었어요. 그래서 얘는 지일이 얼만데 지금? 지일이 얼마지? 일이지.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얼마야? 삼이 나와. 이해 가겠어? 선생님은 근데 이게 어떤 계산이 연장되는 식 안 좋아하고 방정식을 좋아하죠. 그래서 나는 앞에는 계속 그냥 저 기호를 쓸게요.
아니 그냥 이건 연산, 연산이니까 이렇게 냅둘게. 여기까지 이해가겠냐? 자, 그럼 F 동글뱅이 G의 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F의 X에다 뭘 넣었다? 지 이를 뭐 넣었다. 그러면 지 이는 뭔데? 사니까 이거는 구가 되는 거야. 이해가겠니? 자, 그러면 F 동글뱅이 지엑스도 우리가 고칠 수 있어. F 동글뱅이 지엑스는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넣었다는 거, 에프엑스에 X에다 지엑스를 넣었다는 거고, 이제 이걸 안에 거를 식으로 고쳐도 되고 바깥 거를 식으로 고쳐도 돼. 두 가지가 나올 수 있겠지. 자, 바깥 거 F가 식이지. 그 F의 X에다 뭘 넣은 거야? 자, 여기 잘 보세요. 자, 위에 거부터 할까? 지엑스를 식으로 고쳐볼게. 지금 이 기호는 지엑스라는 애가 에프엑스에 들어갔어. 그럼 지엑스가 식이 뭐야 지금? 이거 기호잖아. 식으로 고치면 뭐지? X제곱이야. 여기까지 알겠냐? 그럼 이제 이 기호의 뜻은 뭐야? F의 X자리에 뭐가 들어갔어요? X제곱이 들어갔어요. F식이 어디 있는데? 이엑스 플러스 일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니? 어렵지 않잖아. 대입만 잘하면 된다는 얘기가 뭔 말인지 알겠지? 대입만 잘하면 되고 기호만 잘 알면 돼. 자, 이번에는 아까는 지엑스를 먼저 식으로 고쳤잖아. 근데 우리가 F를 식으로 고쳐도 돼요. 이해가니? F가 식이 뭐죠? 이엑스 플러스 일이죠? 그 이엑스 플러스 일에 X에 뭐가 들어간 거야? 지엑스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래서 이 지엑스 플러스 일이고 지엑스가 얼마야? 똑같아요, 안 똑같아? 똑같아요. 둘 다 식이 있으면 둘 다 식이 있으면 모르던 거의 그 기호를 식으로 고쳐주면 되는데, 선생님은 앞에 걸 더 선호해. 아래에 있는 것도 식으로 또 고치고 차근차근 아래쪽부터. 왜냐하면 이게 우리가 실제로 계산할 때의 방식이거든. 이게 더 편하거든. 아래에 있는 애가 계산이 되면 훨씬 더 편하잖아. 근데 여기를 F를 식으로 고치면 기호가 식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좀 별로란 말이야. 앞에 방식을 더 선호합니다. 이해 가겠나? 그래서 F 동글뱅이 G라는 것은 함, 새로운 함수를 만드는 거지. 합성함수라고 부르고, 합성함수의 결과는 합성함수라는 것 자체 이 기호의 이거 계산이나 마찬가지거든. 그러니까 함수와 함수끼리의 연산이야. 집합과 집합끼리의 연산 새로 약속한 것처럼 함수와 함수끼리의 연산이거든요. 그러면 결과는 뭐가 나와? 새로운 함수가 나오는 거야. 주장이 알겠니? 자, 이번엔 대응관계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F라는 함수가 있어. F가 X에서 X로의 함수예요. G라는 함수가 있어. 얘도 X에서 X로의 함수야. F는 일이 사로 가고 사는 삼으로, 삼은 일로, 사는 이로. 일 대일 대응 함수야. 자, G는 X는 삼으로, 이도 삼으로, 사는 일로, 삼은 이로 갔어요. 여기까지 이해가니? 자, 그러면 F 동글뱅이 G를 대응관계로 표현을 해보자. 누가 먼저 X 값들을 먹는 거야? G야, F야? G야. 뒤에 오는 애가 먼저 먹는 거야. G의 똥을 F가 먹는 거야. 이거는 약속이라 빨리 이해가, 이해가 아니라 딱 내가 익숙해져야 돼. 처음에 G가 와야 되겠지. 얘가 G가 먼저 밥을 먹고 똥을 싸고, 그치? 그 똥을 누가 먹어? F가 먹는다. 그게 요 기호의 뜻인 거죠? 이해 가겠냐? G 동글뱅이 F는 X에서 X로의 함수가 있는데 누가 먼저 밥을 먹어? 그 똥을? 저는 우리가 지금 밥하고 똥이라고 했지만 값이니까 더럽고 그런 게 아니잖아. 이해 가겠니? 그럼 G는 맛있게 얌얌 자기 먹던 대로 먹겠지. G는 뭘 먹어? 일을 먹어. 그쵸? 일을 먹으면 삼이 되겠죠? G가 이를 먹으면 또 삼이 나오나? 삼을 먹으면 이가 나오나? 사를 먹으면 뭐가 나와? 일이 나오죠? 여기까지 이해 가냐? 자, 그러면 F는 일 먹으면 얼마 나와? 이 먹으면, 삼 먹으면, 사 먹으면. 근데 사는 안 먹어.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헷갈리는 거야. 아, 선생님 원래 F는 사를 먹어야지 되는데 얘는 사를 못 먹는데 이거 함수가 아니지 않아? 이거 함수야. F가 원래 뭘 먹던지는 상관없어서 F는 원래 일, 이, 삼, 사를 다 먹던 애인데 지금 G가 싼 똥은 일, 이, 삼밖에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이해가겠냐? 이게 새로운 함수가 되지? 왜 함수가 돼? 볼까? 그냥 바로 이걸 합쳐가지고 이제 결과, 원인과 결과만 보자고. F 동글뱅이 G라는 함수는 일 먹었더니 뭐 나왔어? 일 나왔죠. 이 먹었더니 뭐 나왔어? 일 나왔어. 먹은 거 그대로 나왔단 말이야 지금 한 개씩. 삼 먹었더니 이 나왔니? 사 먹으면 사 나오니? 함수가 돼 안 돼? 된단 말이지. 선생님 말 이해가? 여기까지 알겠어? 자, 얘도 마찬가지겠지. F 동글 G, 응, F 동글뱅이 G야. F가 먼저 먹자. F가 일 먹으면 이 먹으면 삼 먹으면 사 먹으면 삼. 그죠? G가 일 먹으면 삼, 이 먹으면 삼, 삼 먹으면 이, 사 먹으면 일. 그러면 G 동글뱅이 F라는 함수는 X에서 X로의 함수고 일 먹었더니 얼마? 일. 이 먹었더니 삼, 삼 먹었더니 삼, 사 먹었더니 이가 나오는 이런 함수가 되는 거니? 어려워? 아니지? 응. 대입만 잘하면 돼. 합성함수. 선생님이 합성함수를 정의하고 설명했어요. 이해 가세요? 어렵지 않죠? <clears throat> 자, 합성함수의 성질을 볼게요. 네, 합성함수가 이 합성함수라는 건 뭐라고? 함수와 함수의 연산이란 말이야. 앞에가 연산 당하는 애고 합성 당하는 애고 뒤가 G가 합성하는 애야. 그래서 합성하는 애가 먼저 X값을 먹는 거야. 아유 중아 아직도 머리 아파? 졸려? 앞에 있는 애가 누구라고? 합성을 당한다고 합성을 한다고.
음.
자, 이거 고삼 때까지 써먹을 거야. 합성함수, 함수. G는 그치? 자, 그래서 연산을 당하는 애하고 연산을 하는 애가 있단 말이야. 그치? 걔네들의 입장을 바꿔도 결과가 똑같아. 그럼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뭐가 성립한다고 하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고 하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고 하죠. 자, 그래서 F랑 동글뱅이랑 G랑 이 G 동글뱅이 F랑 같나요? 저기 두 개 있잖아. 해봤지 지금? 함수가 같아요? 대응관계가 똑같습니까? 정의역 똑같고 공역 똑같은데 치역이 같아요? 안 같아요? 안 같죠? 대응관계가 다르고 같지 않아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요. 이해 가니? 성질 중에 합성함수의 성질 일 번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합니다. 교환 법칙 다음에 뭘 보죠? 결합 법칙을 보죠. 결합 법칙은 뭐야? 똑같은 연산을 반복할 때 연산의 순서에 대한 얘기지. 세, 이거 두 번을 할 건데 앞에 이걸 한 거랑 얘랑 같아? 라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이해 가냐? 자, 그러면 이거 계산 순서는 이 합성함수를 먼저 구하고 걔랑 얘랑 합성을 먼저 하는 거지. 나중에 하는 거죠. 그러면 F 동글뱅이 G라는 함수가 있다고 하자. 이거 관계식을 이렇게 쓰거든. 이거 관계식이야. 여기까지 가겠니? 얘를 구했어. 그럼 나는 F 동글뱅이 G하고 G라는 함수를 합성할 거야. 그치? 이거는 무슨 얘기일까? F 동글뱅이 G라는 놈의 X자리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지엑스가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식으로 써보면 어떻게 돼? F에 X에다 뭘 넣었다? X를 넣었다는 얘기지? 자, 이건 기호고 이건 식이야. 여기까지 가냐? 그럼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이거에 X에다가 얘를 넣었다. 에. 여기 H죠, sorry. 에이치엑스를 넣었다는 말인 거냐? 이해가니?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거 식이 얘니까 여기에 누가 들어갔다? X가 들어갔어요. 이런 말인 거지.
뭐 완전히 저 식은 아니지만 기호로서의 식이지만 이해 가겠냐? 자, 얘도 보자. 그럼 G 동글뱅이 에이치엑스라는 식을 구해야 되는데, 그치? 이거는 식으로 고치면 어떻게 돼? G에 X에다가 에이치엑스 식이 들어갔어야죠. 자, 그 다음에 F 동글뱅이 G 동글뱅이, 얘가 함수, 새로운 함수야. 이거 지금 선생님 가로 쳐놨지? 새로운 함수야. 에 합성을 합시다. 그럼 이건 무슨 얘기야? F에 X에다 누가 들어갔어? G에 얘가 합, 대입됐다는 거죠? 합성했다? 대입됐다. 근데 이거 식이 뭔데? 얘지. F에 G에 에이치엑스가 되는 거죠. 이해 갔어요? 둘이 같아 안 같아? 같아요. 그죠? 같아요. 누가 제일 먼저 먹어? H가 먹어. 그 똥을 G가 먹고 G가 싼 똥을 F가 먹어. 이해 가냐? 이 번 결합 법칙은 성립합니다. 여기까지 알겠니? 하나 중요한 얘기. 얘랑 얘랑 같지 않다는 게 항상 같지 않은 거야? 같은 것도 있고 같지 않은 것도 있는 거야? 모르겠지? 처음 배우니까 모르지 당연히. 근데 선생님 결과를 얘기해주면 같은 것도 있고 같지 않은 것도 있어. 항상 다른 거랑 달라. 그치? 알아듣겠나요? 십 분 쉬었다가 마저 이해할게요. 자, 그 사이에 이거 체크 좀 해줄래? 틀린 거. 주황이도 손에 있으면 체크 좀 해주고, 우리말기 준영아 체크 좀 해줘. 세계도 체크 좀 해줘.